여러분, 이 얼굴 표정 화난 걸까요? 슬픈 걸까요? 사실 얼굴만 보고 감정 맞추기 생각보다 엄청 어렵습니다. 왜 그럴까요? 17세기 프랑스의 Charles Le Brun이라는 화가가 있었어요. 이 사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화가들을 위한 일종의 감정 표정 백과사전을 만들었어요. 분노는 이렇게 그려라, 슬픔은 이렇게 그려라. 눈썹 각도부터 입 모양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놨죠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? 그 그림들을 쭉 보면 솔직히 다 비슷비슷해 보여요. 이게 화가 난 건지 놀란 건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맥락이 없으니까요. 우리가 실생활에서 누군가의 감정을 읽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. 그냥 얼굴만 보나요? 아니죠. 이 사람이 누구랑 있는지, 무슨 일이 있었는지, 지금 상황이 뭔지 이런 걸 다 알아야 감정을 제대로 읽을 수 있어요. 똑같이 찡그린 얼굴이어도 시험 망친 직후라면 슬픔이고 친구가 거짓말한 걸 들킨 순간이라면 배신감이겠죠. 심리학 연구에서도 이미 증명됐어요. 사람들한테 얼굴 사진만 보여주고 감정 맞추라고 하면 결과가 엉망진창이에요. 사람마다 해석이 다 다르거든요. 2024 수능 33번 오답률 무려 85.7%입니다. 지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심리학 실험에서 사람들에게 얼굴 사진을 보여주고 감정을 파악하게 했는데 The results are invariably very mixed. 결과가 늘 매우 엇갈렸다는 거죠. 그리고 Charles Le Brun의 감정 표정 그림 시리즈를 예로 들면서 이 그림들의 문제점을 빈칸에 넣으라고 해요. 핵심은 이 문장입니다. What is missing in all this is any setting or context to make the emotion determinate. 맥락이 없으니까 감정을 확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은 5번. What is striking about them is that any number of them could be substituted for one another without loss. 이 얼굴들이 서로 바꿔 끼워도 손실이 없다는 뜻이에요. 왜냐? 맥락 없이는 다 똑같이 애매하니까요. 얼굴만 봐서는 진짜 감정을 알 수 없어요. 상황과 맥락, 이게 핵심입니다. 다음에도 수능 배경 지식 쉽게 풀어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